안녕하세요. 모차르트, 베르디, 포레 정말 많은 작곡가들이 이 기도에서 영감을 얻었죠. 바로 레퀴엠입니다. 오늘은 이 장엄한 음악 속에 담긴 라틴어 기도의 진짜 의미를 한번 들여다보려고 해요. 뭐 어려운 문법 같은 건 잠시 잊어버리시고요. 그냥 단어 하나하나가 품고 있는 뜻을 저와 함께 따라가다 보면 이 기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새롭게 느껴지실 겁니다. 자, 그럼 먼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기도문 전체를 한번 들어볼까요? 그 울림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세요. Requiem aeternam, dona eis, Domine, et lux perpetua luceat eis. 이 기도문이 가진 본래의 느낌을 살리려면 발음이 또 중요하잖아요. 제가 한 줄씩 아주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도 편안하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첫 번째 줄부터 가볼게요. 잘 들어보세요. 레퀴엠 aeternam, dona eis Domine. 여기서 aeternam 할 때 nam 부분을 살짝 길게 늘려주는 느낌으로 발음하면 훨씬 멋있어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레퀴엠 aeternam dona eis Domine. 네, 좋습니다. 이렇게 직접 소리내서 따라하면 금방 익숙해져요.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줄입니다. Et lux perpetua luceat eis. 와, 아주 잘하시는데요. 이제 입에 조금 붙는 것 같으신가요? 자, 발음이 익숙해졌으니까 이제 이 소리 안에 어떤 깊은 뜻이 숨어 있는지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. 그럼 첫 구절, Requiem aeternam, 여기부터 시작해 볼게요. 이 문장을 이루고 있는 단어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그 의미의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죠. 여기 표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첫 단어, requiem. 안식이라는 뜻입니다. 맞아요. 바로 이 단어가 레퀴엠 미사 전체의 이름이 된 거죠. 다음, aeternam은 영원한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requiem aeternam이라고 하면 영원한 안식이 되는 거죠. Dona는 주십시오, 주소서 하고 간절히 청하는 말이고요. Eis는 그들에게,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주는 그 영혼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Domine는 주님 하고 하느님을 부르는 호칭이에요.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밝혀주는 거죠. 좋습니다. 영원한 안식을 비는 첫 구절의 의미를 알아봤네요. 그럼 이어서 나오는 두 번째 구절은 과연 무엇을 위한 기도일까요? 같이 한번 단어들을 살펴보시죠. 자, 두 번째 구절의 단어들입니다. Et은 그리고라는 뜻으로 앞구절이랑 자연스럽게 연결해 줍니다. 다음 lux, 이건 바로 빛을 의미해요. 어둠을 밝히는 희망 같은 거죠. 이 빛이 어떤 빛이냐면 perpetua, 즉 영구적인 끊임없는 빛인 거예요. 영원한 빛인 거죠. Luceat은 빛나게 하소서, 비추소서 하는 간절한 소망을 담은 말이고요. 그리고 아까 나왔던 eis가 또 나오죠. 그들에게, 바로 그 영혼들에게 영원한 빛이 비추기를 기도하는 겁니다.
자, 이제 우리가 하나씩 살펴본 이 단어 조각들을 모두 모아서 이 기도문이 그리는 완전한 그림을 감상해 볼 시간입니다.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?
첫 번째 구절, Requiem aeternam dona eis Domine. 이 단어들이 모여서 주님, 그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라는 하나의 간절한 기도가 완성되는 겁니다.
그리고 두 번째 구절 Et lux perpetua luceat eis는 그리고 영원한 빛이 그들에게 비추소서로 이어지게 됩니다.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빛. 이 기도가 담고 있는 두 가지 핵심적인 소망이 정말 선명하게 드러나죠.
이제 모든 단어의 뜻과 문장의 의미를 알게 되셨어요. 이 깊은 이해를 마음에 담고 기도문 전체를 다시 한번 천천히 음미해 보겠습니다. Requiem aeternam dona eis, Domine, et lux perpetua luceat eis.
오늘 우리는 레퀴엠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을 함께 나눠봤습니다. 이제 이 기도의 의미를 알게 되셨으니까 모차르트나 베르디의 레퀴엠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그 음악이 전하는 메시지가 과연 어떻게 다르게 다가오는지 직접 한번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수고 많으셨습니다.